이천이십 년 시월 십삼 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승리는 하나님의 칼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바로가 가사를 공격하기 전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흘러넘치는 급류가 되고 땅과 그 안의 모든 것 위에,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위에 흘러넘칠 것이다. 사람들이 소리치고 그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울부짖을 것이다. 준마들의 말 발굽 소리, 전차에 달리는 소리, 바퀴가 덜거덕거리는 소리에 아버지들은 손에 기운이 없어져 자기 자식을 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는 모든 블레셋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두로와 시돈을 도울 수 있는 모든 남은 사람들이 끊어질 날이 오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블레셋 사람들을, 갑돌 해변에 남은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가사가 삭발하게 되고 아스글론이 파괴됐다. 평원에 남은 사람들아, 네가 언제까지 내 몸에 상처를 내겠느냐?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그만하고 칼집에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라. 여호와가 그 칼을 보냈는데 어떻게 그 칼이 쉴 수 있느냐? 내가 아스글론과 해변 지역을 치라고 그 칼을 보냈다.
할렐루야. 오늘도 찬양하며 우리 함께 예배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할렐루야. 시월 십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승리는 하나님의 칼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한반도 역사에는 일본의 존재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게는 블레셋이라는 숙적이 있었습니다. 원래 블레셋은 후기 청동기 문화를 갖고 약탈에 일삼던 해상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의 사사시대에 해당하는 비씨 천오십 년경에 가나안 내륙 산악 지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전투를 벌이기 시작하는데 전투마다 이스라엘이 처참하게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갖고 나갑니다. 그러나 그 법궤마저 빼앗기고 말지요. 자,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위엄 있는 왕을 중심으로 중앙 집권화된 국가의 면모를 갖춘 블레셋을 향한 부러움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사사기에 제일 많이 반복되는 말씀이 뭡니까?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진짜 왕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인간 왕을 섬겼던 블레셋을 모방하고 싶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자, 이처럼 이스라엘이 볼 때 블레셋은 세계 최고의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도 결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자, 여러분, 세상의 자랑은 규모나 조직이나 시스템 같은 것에 있습니다. 작은 공동체에 있다가 큰 공동체를 경험하면 먼저는 두려움이 막 생기기도 하지만 부러움 또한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칼 앞에서는 세상의 그 어떤 탄탄해 보이는 조직도 용을 쓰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쫓아, 쫓아가면 결코 그 방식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칼은 바로 하나님의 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하나님의 칼을 높이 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가 가사를 공격하기 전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흘러넘치는 급류가 되고 땅과 그 안에 모든 것 위에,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위에 흘러넘칠 것이다. 사람들이 소리치고 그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울부짖을 것이다. 준마들의 말 발굽 소리, 전차에 달리는 소리, 바퀴가 덜거덕거리는 소리에 아버지들은 손에 기운이 없어져 자기 자식을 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는 모든 블레셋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두로와 시돈을 도울 수 있는 모든 남은 사람들이 끊어질 날이 오기 때문이다. 여호와가 블레셋 사람들을, 갑돌 해변에 남은 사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이집트가 블레셋의 오 대 도시국가 중에 하나인 가사를 공격하기 전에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미리 주신 말씀입니다. 이 가사란 땅은 지금의 가자 지구를 의미하는데요. 남부 지중해 연안에 있는 중요한 교역의 장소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이 당시에 강성한 이집트가 아니라 오히려 북쪽 바벨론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마치 유프라테스 강물이 흘러넘쳐서 땅의 모든 것을 휩쓸고 지나가듯이 북쪽에 있던 바벨론을 통해 블레셋 전역을 뒤덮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노아 홍수 때 방주에 탔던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사람들이 다 물에 빠져가며 살려달라고 울부짖었던 것처럼 그날에 모든 주민들이 후회하고 통곡하는 장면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도 산불을 겪었지만 사실 산불보다 더 무서운 것은 홍수와 쓰나미입니다. 왜냐하면 피할 시간조차 주지 않는 긴박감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바벨론의 군마들의 요란한 말발굽 소리와 병거들의 소란한 바퀴 소리가 들리면 이미 때는 늦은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얼마나 사람들은 당황을 하는지 아버지들은 손에 힘이 풀려서 자식을 돌볼 겨를도 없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돕기 위해 두로와 시돈에서 올 수 있는 최후의 지원군들도 먼저 멸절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두로와 시돈은 블레셋의 북쪽 해양도시 페니키아를 말하는데, 이 블레셋에게는 아버지와 같은 존재였지만 이들이 먼저 망해버림으로 블레셋을 도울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갑돌은 크레타를 이야기하는데 블레셋 사람들 중에 몇몇은 겨우 크레타 섬으로 피난을 가서 살아남긴 했지만 끝까지 그들을 추격하는 블레셋 군대에 의해서 그들도 멸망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나라를 세우기도 하시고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결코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일희일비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믿음으로 역사의 소용돌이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너무 낙담하거나 너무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왜냐? 현재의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걸음이 겸손으로 감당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사가 삭발하게 되고 아스글론이 파괴됐다. 평원에 남은 사람들아, 네가 언제까지 네 몸에 상처를 내겠느냐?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그만하고 칼집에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라.
블레셋의 패망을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아스글론은 가사 다음으로 블레셋의 또 다른 대표적인 성읍이었습니다. 가사뿐만 아니라 이곳 아스글론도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가사는 슬플 때 머리를 밀고 아스글론에는 자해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도한 절망이나 자해 행위를 금하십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자해 행위를 하고 과도한 슬픔을 표현하면서 아, 하나님이 보내신 칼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살상을 계속하겠는가 하며 하나님 앞에 통사정을 합니다.
너무나 고통이 심하다 보니까 제발 심판을 집행하는 칼이 제 칼집으로 돌아가기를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가사와 아스글론에 살아남은 자들이 마땅히 해야 될 회개를 하지 않고 자기의 몸에 상처를 내고 과도한 슬픔을 표현하고 통곡하는 것에 대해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상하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회개가 쉬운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회개가 이렇게 어렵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막강한 군사력을 뽐내며 이스라엘을 부당하게 괴롭혀왔습니다. 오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때는 블레셋이 아직 어떤 다른 나라로부터 위협조차 받지 않던 가장 강성한 때였습니다. 그야말로 기고만장한 순간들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우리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 속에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하는 여호와의 칼은 그들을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진멸시키셨던 것입니다. 놀라운 경제 발전이나 뛰어난 외교 정책이나 강력한 군사력으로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것으로 부당한 방법들이 추구되어진다면 오히려 그것이 그 나라의 멸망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나라가 번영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곳곳에는 핍박받는 교회 이야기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에 분명한 불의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았습니다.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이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 미국을 위해 기도하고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겸손한 나라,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여호와가 그 칼을 보냈는데 어떻게 그 칼이 쉴 수 있느냐? 내가 아스글론과 해변 지역을 치라고 그 칼을 보냈다.
앞서 육 절의 말씀은 고통 속에 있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심판을 집행하는 하나님의 칼이 빨리 제 집으로 들어가기를 진정으로 바란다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칠 절 말씀에서 선지자가 그것에 대한 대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스글론과 해변 지역을 치라고 칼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칼이 어찌 가만히 쉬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면 그 마침을 향하여 쏜살처럼 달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는 결코 우물쭈물하거나 멈춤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언제나 순종하는 모습은 새벽 시간에, 아침 이른 시간에 행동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대로 이 블레셋이라는 강대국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정복을 당한 후에 역사에서 그 이름조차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옛날에 강성했던 그 나라가 지금은 흔적도 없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럽의 박물관에 그저 유적으로만 남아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블레셋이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이스라엘에게 나쁜 영향을 끼쳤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돈과 쾌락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죄를 전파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칼은 역대상 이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내리신 전염병을 의미하고 이사야 삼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으로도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칼, 여호와의 칼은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심판을 일컫습니다. 하나님이 공의의 칼을 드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휘두르실 때 하나님의 친히 심판하심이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을 믿는 나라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에게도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뿐만 아니라 보편 역사 가운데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에 하나님의 칼을 보내어 끝까지 심판하게 하신 것이죠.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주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의 주님이시기도 하다는 것이죠. 오래 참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지만 회개하지 않을 때는 여호와의 칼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한 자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역사의 교훈을 통해 오늘도 우리가 누구와 멍에를 같이 메고 누구를 멀리해야 될지, 누구의 말을 따라야 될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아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에게 온갖 잔인하고 불의한 일을 저지른 블레셋에 대한 예언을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칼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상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상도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칼보다 하나님의 칼을 두려워하고 사람의 상보다 하나님의 상을 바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주관자는 창조주, 구원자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맡겨진 하루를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칼 앞에 두려워 떠는 자가 아니라 회개함으로 그 행위를 고치고 마음을 들여 하나님의 상을 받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